실제 지식재산에 대한 평가가 적용된 사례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소개해드릴 사례는 특허권을 평가한 사례인데요. 벤처기업 육성에 관한 특별조치법 제6조에 보면 벤처기업에 대한 현물 출자 대상으로 특허권을 비롯한 산업재산권이 포함된다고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실제 이런 경우가 있을 수 있겠죠. 특허권자가 벤처기업에다가 특허권을 이전을 해줍니다. 대신에 돈을 받는 것이 아니고 신주를 발행을 받기로 했어요. 그러면 신주를 도대체 얼마에 상당하는 신주를 발행받을 것인가를 결정을 하려면 이 특허권이 가치가 얼마인가를 결정을 해야 됩니다. 이런 케이스에서 특허권 평가가 적용될 수 있겠는데요. 평가 대상 기술은 ABS 브레이크 제조장치 설계 및 제작 관련 기술이고 이 세부 공정을 자동으로 수행하는 설비 등에 관한 특허라고 하고요. 사용된 핵심 변수하고 평가 결과는 우선 앞장에서 간략하게 먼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평가 방법은 이 특허권을 이용해서 사업화를 성공해서 제품을 팔았을 때 얼마를 벌어들일 것인가에서 출발하는 수익 접근법을 사용을 했고요. 기술의 경제적 수명은 분석을 통해서 8년으로 결정이 됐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로 화폐의 시간 가치와 이 기술 사업화의 위험 프리미엄을 고려한 할인율이 11.67%로 결정이 됐고요. 이렇게 결정된 요소를 바탕으로 매출 추정 그리고 현금 흐름 추정을 해서 초과이익을 현재 가치와 한 게 66억이 결정이 되었습니다. 여기서 66억은 이 특허권을 이용해서 사업화를 성공했을 때 벌어들일 돈의 가치, 그러니까 즉 사업 가치가 되는 것이죠. 사업 가치에다가 기술 기여도와 IP 기여도인 11.04%를 곱해주면 결국 이 지적재산권의 특허권의 가치는 11억이다라고 결정이 된 사례입니다. 좀 구체적으로 보실 텐데요. 일단 평가 기준일로부터 법정 보장 기간이 얼마인지를 봐야 됩니다. 왜냐하면 특허권 같은 경우에는 출원일로부터 20년 동안 존속을 하기 때문에 그 이상은 경제적 수명이 더 길다고 하더라도 경제적 수명으로 결정을 할 수가 없겠죠. 이 케이스에서는 8년은 이미 경과가 되었고 특허의 존속기간이 12년이 남았다고 가정을 하고요. 이제 제품이 얼마 동안 팔릴 것인가를 분석을 해보니까 한 8년 정도 제품을 시장에 팔므로써 돈을 벌 수 있을 것이라고 조사를 했습니다. 그래서 경제적 수명은 8년으로 결정이 되었고요. 이제 두 번째로 이제 8년 경제적 수명이 결정되었기 때문에 매년 얼마를 벌 것인가를 확인을 해야겠죠. 그래서 매출 추정에서 시작을 합니다. 이제 시장 규모와 수요자들을 조사를 해서 앞으로 우리 매출 수량이 어느 정도 될 것이다를 추정을 하고 그 매출 판매 금액까지 추정을 해서 이렇게 표와 같이 5년간의 매출을 추정을 했고요. 실제로 경제적 수명 기간은 8년인데 지금 5년까지만 추측한 이유가 5년 이후로는 일정한 비율로 매출이 감소할 것이다 라고 가정을 해서 총 8년에 추정을 했습니다.
이제 매출의 추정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고 매출이 추정되었다면 매출을 기준으로 해서 우리가 얼마를 벌어들일 수 있는가를 확인을 해야 됩니다. 매출에서 끝나는 것이 아니고 실제로 중요한 거는 현금 유입액이거든요. 지금 보시면은 매출액에서 매출 원가 및 판관비 그리고 법인세를 차감을 하고 있습니다. 만약에 제가 김밥 가게를 만들어 가지고 이제 김밥 가게를 운영함으로써 얼마를 벌어들일 것인가가 궁금해서 분석을 한다고 한다면 올해 제가 1,000원짜리 김밥을 1,000개를 판다고 할게요. 그러면 매출액은 100만 원이 되겠죠. 그런데 김밥을 팔려면 김밥 재료비도 들어갈 거고요. 김밥 많은 아주머니들 인건비도 들어가야 되고 전기세도 내야 됩니다. 이러한 것들이 이제 매출 원가 및 판관비라고 할 수 있을 것이고요. 돈을 벌었기 때문에 당연히 세금도 내야 되겠죠. 그래서 법인세도 차감을 해줍니다. 재무 분석을 통해서 매출액에서 원가 및 판관비 그리고 법인세를 차감을 하면 이게 이제 세후 영업이익이라고 불리거든요. 세후 영업이익이 이제 벌어들이는 돈이 아니겠느냐라고 생각을 할 수 있는데 세후 영업이익을 한 번 더 조정을 해줘야 됩니다. 뭐 회계가 발생주의를 쓰기 때문인데요. 쉽게 말씀드리면은 이 세후 영업이익하고 내 손에 들어올 현금 유입액은 조금 차이가 있습니다. 대표적으로 어떤 항목에서 차이가 있는지를 보시면은 감가상각비, 자본적 지출, 운전자본 증감인데요. 마찬가지로 좀 이해를 돕기 위해서 설명을 드리면 감가상각비 같은 경우에는 제가 김밥 가게를 처음에 오픈을 하면서 인테리어 비용으로 10만 원을 썼다고 가정을 할게요. 근데 제가 김밥 가게를 5년 정도 운영할 계획이거든요. 그러면 회계에서는 이 10만 원을 한 번의 비용으로 처리하는 것이 아니고 5년 정도 운영을 할 거기 때문에 5년 동안 비용을 나눠서 인식을 해줍니다. 매년 2만 원씩 비용을 반영을 해주는 거죠. 이걸 이제 감가상각비라고 하고 일반적으로 매출원가 및 판관비에 포함이 됩니다. 근데 저희가 이미 차감을 해줬잖아요. 근데 감가상각비 같은 경우에는 방금 말씀드렸듯이 단순히 비용을 안분하는 절차이기 때문에 실제로 현금이 나가지 않았어요. 그래서 현금 유입액을 만들어주기 위해서는 이 차감된 감가상각비를 다시 가산을 해줘야 됩니다. 그래서 감가상각비가 2만 원이라면 가산을 해줘야겠죠. 여기서 한 가지 또 의문이 드실 수 있는 게 그렇다면 인테리어 비용 10만 원은 왜 차감을 안 하냐 할 수 있을 텐데요. 그게 자본적 지출입니다. 자본적 지출은 일반적으로 기업의 설비 투자나 설비 유지 보수를 위한 금액을 말하는데요. 인테리어 10만 원을 했으면 그 시점에서 자본적 지출로 10만 원을 까주는 겁니다. 마지막으로 이제 운전자본 증감이 있는데요. 운전자본은 또 간단하게 예를 드리면 제가 올해 김밥을 100만 원치를 판다고 했잖아요. 근데 절반은 외상을 할 것 같아요. 그러면은 100만 원을 팔았지만 나한테 들어올 돈은 50만 원입니다. 나머지 50만 원은 매출 채권이 되겠죠. 그래서 이런 운전자본의 증감까지 고려를 해줘야 진정한 초과이익이라고 써놨는데 쉽게 현금 유입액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실제 현금으로 내 손에 들어올 금액이 결정이 되는 것입니다. 앞에서 매출 추정을 했고 매출 추정을 바탕으로 해서 이러한 재무 분석을 한 후에 매년 이제 얼마의 현금이 들어올 것인가가 결정이 됐습니다.
표로 보시면은 이제 1차 연도부터 8차 연도까지 초과이익, 즉 현금 유입액이 결정이 됐고요. 앞에서 말씀드린 것과 같이 그 화폐의 시간 가치와 위험 프리미엄을 반영을 해서 할인율 11.67%로 각각을 현재 가치화했습니다. 그래서 보시면은 2차 연도 같은 경우에 그 2년 후에 벌어들일 돈은 1158이지만 그걸 현재 가치화했을 때는 928이 되는 거죠. 그래서 이 매년의 현금 흐름을 현재 가치화한 거의 합이 앞서 말씀드린 바와 같이 사업 가치가 되는 것입니다. 근데 저희가 구하고자 하는 거는 특허권의 가치잖아요. 그래서 이제 사업 가치에다가 다시 우리 특허가 관련된 기술이 얼마나 기여를 했느냐를 분석을 해서 사업가치 66억 원의 기술 기여도 28.4%를 곱해서 기술가치 18억 8,300만 원을 산출을 하고요. 이제 이 기술에 우리 IP가 얼마나 기여했는가를 따져서 IP 기여도 60%를 곱한 후에 이제 IP의 가치 11억 3천만 원을 산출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 경우에는 특허권자가 이 특허권을 이전을 해주면서 11억 3천만 원에 상당하는 주식을 신주로 발행을 받았겠죠. 여기까지가 이제 특허권 평가 사례였고요.